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어, 주민입니다. 어, 저는 레고로 제작된 주민입니다. 여기 뒤에는 크리퍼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이천이십삼 년의 새해를 맞이해서 나왔습니다. 여러분께 많은 인사를 부탁드리고요. 혹시 이천이십이 년에 많은 자기가 싫어했다는 추억이 있다면은 이천이십삼 년 약 한 시간 후에는 어떤 좋은 일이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 이천이십이 년에 많이 싸웠고 뭐 불쌍하고 뭐 이런 거 다 싹 다 없애드리기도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제보. 일단 이 크리퍼 씨를 바탕으로 했습니다. 아, 야, 야, 다리 부러졌어. 아, 그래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단 이 크리퍼 씨가 제보해준 내용을 차례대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왜, 아, 저 싸워서 너무 기분이 안 좋다는 제보입니다, 여러분. 어, 뭐 혹시 싸워서 뭐, 뭐, 뭐 슬펐다. 그러면은 이번에는 새해에 슬펐던 이야기, 뭐 폭력을 당했거나 뭐 그런 것을 당하신 분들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 그냥 종이에다가 뭐 막 때리, 뭐 부모님이 뭐 때렸어. 한 대 때렸어. 그러면은 종이에 적어서 그 때렸다 뭐 이렇게 쓴 후 찢어서 조-, 그냥 쓰레기통에 버리면은 그 기분이 확 사라질 것입니다. 이것은 미국, 미국에서 직접 했다고 밝혀졌는데요. 자, 그러면 이 크리퍼씨 안녕 빵. 네, 이렇게 없이 아주 까탈스러운, 어, 요상한 것 크리퍼 없어졌고, 자, 오늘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한번 절 해드리고, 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너무 밝았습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삼 년이 곧 될 건데, 와, 이천이십이 년 드디어 안녕이겠군요. 마치요 천구백육십구 년에 칠십 년 되듯이 막 그렇게 바뀌는 느낌이 살살 돋는데, 이천십구 년에요. 이천십구 년에 마치 이십 년으로 넘어가듯이, 와, 아주 기분이 아주 딱 돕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제가 삼 학년이라고 예보하도록 하겠습니다. 제 생일은 이, 일월 이일이고요. 생, 새해 다음입니다. 양력으로. 음력으로는 십이월 십일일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우리, 우리 많은 악, 우리 뭐, 많은 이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삼십육 명 매우 감사드리고요. 지금 조회수가 이만 명이 넘었는데 왜 구독을 안 하시는 거죠? 그게 좀, 좀 이해가 안 된다는 게 저, 저 밀, 일명 징징이가 말씀해드립니다. 저 징징이는 좀 눈동자가 없는데, 아, 없어도 괜찮아요. 저는 히로빈이 아니고 그냥 주민이에요. <laughs> 자, 저 오늘 코가 큰 징징이와 함께 영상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뒷면에는 어, 나올 거예요. 그, 어떤 분이냐면 바로 해봐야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이고, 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얼굴을 많이 안 보셨을 것이라고 뭐 제가 예상합니다. 하도 얼굴을 많이 안 보여드리다 보니까. 네. 방금 전에 그 징징이 아저씨가 뭐 얘기한 것 같은데, 오늘 재밌게 이천이십이 년을 보낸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오늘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신성 메트로로 바꿔야 돼. 이천이십삼 년은. 그리고 새마을 한 이유는 새마을 타면은 요, 어, 바, 이름을 바꾸도록 하, 하는 게 아니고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은 그거 바꾸려고 했어요. 솔직히 새마을. 요거 이천이십삼 년 신성 메트로 바꿀 겁니다. 네, 일월 일일 당장 눈도 당장 일어나자마자 이빨 닦고 그 세, 스마트폰 봐서 내, 어, 바꿨는, 바뀌었는지 찾아보시면 되고요. 지금, 어, 영상, 영상 기준으로는 열한 시 구 분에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지금 열한 시 구 분이고요. 좀 열-, 날짜가 좀 늦게 갈 수도 있어요. 어쩌면은 뭐 일월 일일에 올라갈 수도 있고요. 일월 일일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지금 여기 비-, 징징이 아저씨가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지-, 징징이 아저씨가 지금 막 누워있는데, 아무튼 이 징징이 아저씨와 여, 많은 추억을 받으신 분, 저번에 얘, 얘 던, 이 징징이 아, 아, 징징이 아저씨를 던졌잖아요. 아, 그만 좀 해. 야, 징징이 아저씨를 던졌잖아요. 그 징징이 아저씨 던진 거, 어, 그거 스켈레톤도 한번 던져볼까 합니다. 어, 그거는 내 생일 때 당장 보도록 하고, 오늘 이천이십이 년 새해, 어, 일월 일일 신정 감사드리고요. 설날, 설날에도 뭐 많이 새해 복을 많이 받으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자, 그리고 아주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거 댓글, 이거 너무 제가 사실 이거 댓글에 남길 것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댓글 안 달아줬거든요. 바로 이거 안경, 안경 이거 벗으면 내가 어떤지 그게 궁금하실 거예요. 오늘 일월 일일 맞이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 아주 궁금한 실험이 되는데, 저 지금 보시면 제가 발바닥 보이시죠? 저 누워있는 거예요, 지금. 나 지금 자고 싶은데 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 어, 열심히 어, 어, 천명 가는 거야. 아, 그러면 이 안경을 벗으면 어떤 일이 발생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한쪽은 이게, 이게 아, 아, 이렇게 들리잖아요. 그 영상 할 때. 이유는 여기 교정기를 껴, 제가 교정을 해갖고 이빨 튀어나왔잖아요. 이게 교정하려고 여기 이 교정기를 끼다 보니까 말하는 게 되게 불편해요. 지금, 지금은 뺐는데, 지금 뺐거든요. 왜, 왜, 아, 그, 뺀, 뺀 이유는 방금 전에 바, 바, 이 저녁밥을 먹으면서 이렇게 뺐어요. 네, 그러면 이, 지금 잔말 말고 안경 빨리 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궁금하시는 여러분들 준비하시고 쏘세요. 네, 이게 안경 벗으면 모습입니다. 네, 되게 흐리게 보이고요. 어, 막 흐리게 보이는 건 아니고, 저 막 이게 동작하는 거 있잖아요. 그건 보여요. 자, 안경은 쓰, 확실히 안경을 써야 뭔가 티가 나네. 그쵸? 자, 그러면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이천이십이 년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마무리하는 시간은 열한 시 십이 분 요거 기억하시도록 하고요. 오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팔 분 되면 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어, 왜, 잠깐만, 이거 왜.